안녕하세요. 시후니TV 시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얘가 그거 번데기에서 태어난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그때 거기에서 알도 같이 알이 있는 곳에 얘가 알이 있는 곳에 알이 나왔거든요. 그거 여섯 개를 제가 여기에 넣어놨었는데 애벌레가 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근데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애벌레 같은 게 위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애벌레, 애벌레 됐으면 완전 그 대박살 아닙니까? 근데 노란 애들은 이거 톱밥이 노라니까 못 찾는 거 아니겠죠? 왜 이렇게 톱밥이 없죠? 알이 없는데. 오! 벌써 애벌레가 됐어요. 여러분, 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애벌레가 됐어요. 얘가 A형이라서 엄청 작아요. 여기에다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가 태어났네요. 그러면은 나머지 애들 노란색 있잖아요. 걔네들도 났을 거예요. 이쪽에 많이 놨, 많이 그 담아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도 어디에 많이 놔뒀는지, 어디에 많이 그거 알을 놓았는지 위치를 모르겠어요. 오! 보셨어요? 애벌레. 애벌레가 있었어요. 여기. 여기. 또 애벌레 발견. 얘도 A형이네요. 크기가 좀 비슷해요. 애벌레 벌써 두 마리. 방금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뭔가 움직이는 게 보이고, 여기 확실히 많네. 두 개를 찾았는데 이제 그 네 개가 더 남았거든요. 어? 이쪽, 오! 알! 그리고 알도 있거든요. 보세요. 어, 여기다. 알이 계속 이렇게 와! 굴러갔다! 손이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하얀색 알이 이거였나? 하얀색 알이 시간이 지나면서 저렇게 노란색이 되고 애벌레가 태어나. 근데 엄청 작은 애는 못 발견할 것 같은데 여기서 알만 그걸 넣어놨거든요. 하얀색 보이죠? 오! 애벌레. 얘도 A형이네요. 보세요. 벌써 세 마리. 이제 또 세 마리 남았거든요. 남은 세 마리는 도대체 어디 숨겨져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알인지 애벌레 댓글로 맞춰보세요. 가운데를 안 파봤는데? 가운데 한번 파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잘못했는데 알이, 알이 하나니까 총 두 마리 나왔어요. 그건 너무 쉬운데? 나머지 두 마리는 근데 얘네가 애벌레가 됐는데 위에 나오질 않아요. 진짜 웃긴 게.
거야?
이제 애벌레를 이제 세 마리랑 알 한 개를 찾았으니까 여기로 이제 이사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는 그게 필요하니까. 자, 이제 애벌레를 두 마리 이사시켜 줬는데 한 마리는 드릴, 드릴 수가 없어서 두 마리만 준비했고, 얘네는 잘 살면은 이제 요 얘네 같은 집으로 이제 이제 또 이사시켜 줄 때 이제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이 장수풍뎅이 암컷집에 얘가 알을 어, 낳고 있는데 그래서 알을 찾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 이거 노리목도를 다 꺼낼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 봐볼게요. 제가 저번에 여기 알 두 개와 애벌레 한 마리를 찾았었는데, 와우, 진짜 딱딱하다. 거리를 찍고 여기를 이렇게 파. 근데 여기서 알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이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